안녕하세요. 디자이너 강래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혼주머리 업스타일 두 번째입니다. 베이스 작업은 이전 영상과 같아서 편집했어요. 이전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카드 눌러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 정도 길이는 디자인으로 활용도 가능하지만 이번 스타일에서는 활용하지 않겠습니다. 머리가 좀 더 짧을 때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nape를 이 등분해서 고무줄로 묶어줍니다. 그리고 머리끝을 핀으로 고정할게요. 싱을 이용해 표면을 정리하고 볼륨을 만들어줍니다. 여기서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건 누가 알려주지 않아 스스로 터득한 건데요. 싱을 덧대면 싱이 토대가 되어서 nape 쪽에 좀 더 핀을 안정적으로 고정할 수 있어요. 잠시 후에 보시면 알게 되실 거예요. 이제 nape는 잠시 접어둘게요. Top, front, side 모두 backcomb을 넣어줍니다. 일반적으로 top을 먼저 고정하고 사이드 그리고 프론트 순으로 고정하는데요. 저는 한꺼번에 backcombing을 다 넣고 프론트와 사이드를 먼저 고정합니다. 이렇게 하면 top과 사이드가 분리되지 않고 자연스럽게 연결되거든요. 핀컬핀을 이용해 앞머리 디자인을 잡아줄게요. backcombing이 풀리지 않도록 표면이 되는 부분에 먼저 빗질할 건데요. 이때 허공에 빗질해 머리카락을 떨어뜨리는 느낌으로 빗질해줍니다. 꼬리빗을 이용해 형태를 만들고 손으로 가볍게 두드리면서 디자인을 잡아줍니다. 이번에는 결을 잡지 않고 깨끗하게 해볼게요. 표면이 깨끗하게 빗질되었네요. 이제 사이드를 고정해 볼게요. 좀 전에 싱으로 만들어 놓은 토대 위에 고정할 거예요.
핀 하나면 충분하죠? 반대편도 같은 방법으로 고정할게요. 핑클핀을 이용해 디자인을 잡고 역시 반바퀴 비틀어서 토대 위에 고정해줍니다. Top은 사이드와 분리되지 않도록 빗질하고 토대 위에 고정할게요. Nape를 디자인하기 전에 top과 사이드가 움직이지 않도록 다시 한번 단단하게 고정해줍니다. 오늘은 달비를 한번 사용해 볼게요. 센터에서 조금 왼쪽으로 먼저 한쪽을 고정합니다.
반바퀴 비틀어서 고정하는 방법으로 디자인과 형태를 잡아줍니다. 달비는 좌우 대칭보다는 전체적인 밸런스를 맞추는 게 더 중요합니다. 디자인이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자주 사용하다 보면 자신만의 노하우가 생길 거예요. 저 역시 nape를 고무줄로 묶고 한쪽을 고정시키는 것까지만 보고 싱을 붙이거나 디자인하는 건 스스로 터득하게 됐어요. 저는 달비와 머리를 함께 잡고 고정하거나 달비 중간에 실제 머리카락을 섞이도록 고정해 줌으로써 달비가 티나지 않고 어우러지도록 합니다. 여러분은 제 영상 참고하시고 자신만의 스타일을 만들어 보세요. 싱으로 토대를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핀을 고정하기도 쉽고 형태도 쉽게 만들어집니다. 싱을 사용하지 않을 때는 nape의 짧은 머리들을 일일이 핀으로 고정하려다 보니 너무 많은 핀을 사용하게 돼 고객분들이 불편해 하시더라고요. 싱을 사용하면 그런 걱정은 하지 않아도 돼요.
U핀을 이용해 볼륨을 조정하고 싱이 분리되지 않도록 단단하게 고정해줍니다. 여기서 또 하나의 꿀팁 알려드릴게요. 달비는 컬러가 세 종류 정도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 머리색과 다를 경우가 많잖아요. 그럴 때는 몇 가지의 컬러 스프레이를 준비해두고 머리카락과 달비를 그라데이션 시키면서 뿌려주세요. 정확하게 컬러를 맞출 수는 없지만 비슷하게는 보여지게 할 수 있어요. 이런 스프레이가 다 떨어졌어요. 저도 준비해 놓겠습니다. 핑클핀을 제거하고 디테일한 부분들을 정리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액세서리를 꽂아줄게요. 스타일이 완성되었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